네, 안녕하세요. 옷을 입고 왔고요. 일단 오늘은 화장은 이렇게 했고요. 옷은 이렇게, 옷은 셔츠랑 이제 시간이 52분이 됐으니까 도시락을 싸보도록 할게요.
읽어보셔요. 읽어보고 아, 이거 내가 알아둘 필요가 있겠다 하면 알아두는 거예요. 알았죠? 네. 강릉 원주대 부설 유치원, 공주 사범대. 나와 있겠네요. 그죠? 그래서 제가 미리 자율 시스템이 도입이 된다 그래서 참 좋은 거네요. 초학교를 가면은 온라인 시스템이 있다는 거. 좋아요. 자, 제27조 넘어.
엄청 크죠? 응? 응. 편의점 가서 맛있는 거 먹을 거야. <laughs> 제가 따라해요, 여러분. 너무해. 예? <laughs> 갑자기 날씨가 좋아졌어요. 오늘 비 온다 그랬거든요?
Hey doctor doctor 저요.
아이씨, 안 통한다 이제. 아, 진짜.
I'm on the next Level, yeah.
나 끝나고 나갈 테니까 바로 와.
아침 먹고 땡 집을 나서려는데 화려한 햇살이 나를 감싸네. 나만 바라보는 시선을 느끼며 거들먹거들먹 걷다가
아침 먹고 땡집을 나서려는데 새로 산 구두가 맘에 쏙 들어. 날아갈 듯 가벼운 발걸음으로 또각또각또각 걷다가 아침 먹고 땡집을 나서려는데 아 오늘따라 허리가 하나도 안 아파. 가슴을 쫙 펴니 10년은 젊어진 줄. 성큼성큼 성큼 걷다가 아침 먹고 땡집을 나서려는데 이 고양이 한 마리가 나를 노려봐. 난 빠질 수 없다. 나는 승부사. 눈을 부라리며 걷다가
빨리 오란 말이야. 오란 말이야. 이거 오란 말이야. 진짜 어려운 거야. 깜짝 놀래.
엔딩 포즈.
엔딩 해줘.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한쪽 다리만 접는 거야.
아, 이렇게? 아, 어떻게 하는 거야? 에이스 어떻게 추는 거야?
에이스의 조명이 완전 카피 나와
아, 뭐야.
너무 어렵다 이거.
아니, 막 가라.
에이세.
춤 포기. 아, 저희 지금 끝나서 가는 중인데요. 보시다시피 햇빛이 너무 강해요. 진짜 투하투하시에요.
저희 오늘 비 온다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 햇빛이 이렇게 강렬할 줄은 몰랐네요. 그래도 다행히 이 모자와 이 토시가 있기 때문에 전 무적입니다. 목은 탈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이따가 만나도록 해요. 택배가 왔어요. 완전 너무 큰데? 나 향수 짱 커요. 이렇게 클 줄은 몰랐네. 네, 향수를 만들 거예요. 일단은 여기다 알코올을 조금 집어넣어서, 아이고, 소독 완료. 이제 아로마를 넣어줄 건데 베이스가 될 색상을, 아, 색상이 아니구나. 이거 향기를 먼저 넣어줄게요. 타볼게요. 오늘의 브이로그는 여기까지. 언젠간 만나요. 빠빠이.